우리가 이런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반드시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예수를 역사로 믿는 크리스천들은 이 시대에 반드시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왜? 성경 위에 세워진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을 훼손하려고 하는 여러 가지 구성들이 나오거든요. 오십 년 전만 해도 막시즘이 진하게 났을 때는 교회를 없애려고, 사단이 실제하죠. 이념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사단이 실제하기 때문에 예수를 싫어하는 사람을 써서 교회를 핍박하는 도구가 된 겁니다. 옛날에는 교회를 망치로 때렸어요. 불태웠습니다. 근데 이상한 게 교회를 없앴다고 생각하는데 북한이든 중국이든 교회를 핍박하고 누르면 누를수록 자기 목숨을 버리면서 성경을 지키는 사람들이 나오니까 게임이 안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이 패러다임을 바꾼 겁니다. 야, 망치로 때리고 교회 불태우지 말고 성도들에게 돈을 줘. 성도들에게 명예를 줘. 성도들에게 권력과 사탕을 줘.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알아서 썩고 있는 거예요. 지금이 어떤 사회인데 남자가 여탕에 들어가도 아무런 제지를 할 수 없는 걸 인권이라고 옳다고 생각하는 법이 제정돼서 캘리포니아에 있는 학부모들이 이런 고난을 겪고 있는데, 그 똑같은 법안을 지금 한국의 특정 정당에서 계속해서 발의를 하고 우리나라도 지금 저렇게 되려고 하는데, 근데 성경 육십육 권을 사실과 진리라고 믿는 기독교인들이 가만히 있는다고요? 이게 젠틀이라고요? 이게 매너라고요? 아직도 교회 캠프 가면은 개인의 영성 회개하십시오, 회개하십시오. 뭘 회개해요? 회개 기도회가 없어서 대한민국 교회 청년들이 이렇게 됐냐 이 말입니다. 사회적 책무라고 하는 망가졌던 비행기의 양 날개 한쪽을 채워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제가 백신 패스 반대해서 연설한 거예요. 여러분 힘내시라고. 부작용으로 이렇게 죽고 있잖아요. 저 유튜브에서 언론에서 나온 내용 합리적, 제 나름대로 합리적으로 판단해서 비판하다가 유튜브에 경고 두 번 받고 일주일 정지됐었어요. 이런 일 하다가 협박 메일도 받습니다. 요즘은 어떻게 됩니까? 검증, 검증, 쟤 어떻게, 어떻게. 하루하루 날선 칼 위에서 걷는 느낌이 저라고 왜 없겠어요? 근데 걸어간다고요. 왜? 예수는 부활하셨기 때문에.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저처럼 살 수 없을 수도 있어요. 다 저처럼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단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한 그 비전을 깨달으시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십자가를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시라 이겁니다. 심리학에서 재능이 있으십니까? 달란트가 있으세요? 논문 내가 쓰면서 한 줄 복음을 향한 한 줄 논문에 녹여내서 박사학위, 석사학위 받는 겁니다. 스포츠가 나의 달란트입니까? 누구라도 종교행위 세레머니 안 하는 게 요즘 인권이고 트렌드야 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영화를 만드는 달란트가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자연법을 옹호하는 영화를 만들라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가 너무 아름답게 사랑하는 건강한 사랑의 위대한 사랑을 역설적으로 예술적으로 표현하는 예술가가 되라 이 말입니다. 목사 되실 분들은 목사가 되셔야 돼요. 그런데요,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으로 신학을 신학을 하고 목사님이 되려고 하는 이 믿음으로 여러분들은 위대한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나라에서요, 예수에 미친 국세청장이 나와야 돼요. 예수에 미친 국회의원이 나와야 돼요. 예수에 미친 감사원장이 나와야 돼요. 우리가 대한민국을 썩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제 꿈은 여러분들이 제이의 책 읽는 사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저처럼 부족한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의 통로가 된다고 하면 여러분들의, 그러니까 어, 제 전 세대는 어, 뭐랄까, 자기가 비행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태워요. 사람들을 태워서 자기가 날아가요. 근데 저는 그걸 거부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하나님의 위대한 독수리이자 비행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 비행기의 한쪽 날개가 뭐라고요? 개인의 영성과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두 번째가 뭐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내가 열심히 기독교적 가치를 어, 어, 이야기하고 목소리를 내는 것. 이 양날개가 원래 교회와 기독교인의 정체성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닭이 아니에요. 왜 하나님께서 자꾸 여러분을 벼랑 끝으로 모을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닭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벼랑 끝으로 몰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독수리로 만드셨어요. 벼랑에 떨어져 봐야 내가 살기 위해서 날개짓 하면서 어? 내가 독수리였네? 내가 날 수 있네? 그걸 여러분이 깨달을 수 있다고요. 그래서 벼랑 끝으로 몰고 가시는 거예요. 근데 사단은 말합니다. 너 저기 벼랑에 가면 안 돼. 너는 닭이거든. 야, 너 날지도 못해. 어, 너 큰일 나, 큰일 나. 그게 제가 말하는 영적인 쳇바퀴, 다람쥐 쳇바퀴입니다. 여러분은 닭이 아니라 독수리예요. 왜 벼랑으로 몰고 가시냐? 여러분은 날 수 있다는 걸 주님께서 아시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의 사명자이신 여러분들, 우리 모두 승리하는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세계로 교회 청년분들, 세계적인 리더가 되십시오. 이렇게 예수 믿는 거요, 가장 세계적인 복음입니다. 이렇게 예수 믿는 거요, 가장 뜨거운 예배자예요. 여러분을 향한 손가락질 모르셔서 그럽니다. 미워하지 마세요. 그분들을 향한 마음의 따뜻한 방 한 칸을 항상 준비하셔야 됩니다. 왜? 우리도 은혜로 눈 떴기 때문입니다.
핍박을 받으, 받으려면, 핍박을 받으시려면 핍박을 받으십시오. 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저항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에 미치십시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정치 투쟁가가 되라는 게 아니에요. 예수에 사로잡히라는 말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이야기가, 책 읽는 사자가 지금 이렇게 주창하는 메시지는 지금 한국 기독교계에서 비주류적 목소리예요. 저는. 그러니까 저는 먼저 맨 땅에 헤딩하면서 길을 개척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하나님 만나시고 훌륭한 책을 읽고 연구하셔서 아, 대한민국 기독교계가 놓치고 있던 비행기 한쪽 날개를 이렇게 해야만 예배자와 교회가 존속될 수 있구나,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 모두의 시대적 사명의 부르심을 받은 세대입니다. 정신을 차리십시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의 목적은 오직 예수 부활을 알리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가서 제자를 삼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이 복음에 열려있는 제도 시스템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전도하기가 유리하고요. 그래야 전도하기가 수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에 열려있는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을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며 더 나아가 북한과 온 인류 구원을 위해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국제적인 기도를 하십시오. 세계로 교회 청년 여러분, 국제적인 기도를 하시는 크리스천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오직 주님께 폭발적인 영광을 올려드리십시오. 복음의 역전이 바로 여기에서 시작될 줄 믿습니다. 저, 어, 저희가 찬양 하나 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백성이라는 찬양인데요. 후렴구가 이겁니다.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저는 몇 년 전만 해도 국가를 위해 기도한다고 하면서 눈물 흘리는 크리스천이 이해가 안 갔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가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을 생각하면 눈물이 이렇게 나는 크리스천으로 변했어요. 책 좀 그만 읽고 싶은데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가슴이 찢어지는데 계속해서 독서를 하게 하십니다. 정말 이해가 안 갔어요. 아니, 왜 국가를 위해서 기도를 하면서 울어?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고요. 이 소중한 종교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이름도 모르는 많은 분들이 순교하시고 핍박을 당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나라를 지켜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키셔야 됩니다. 이천삼십 년 되면 교회에 남아있는 청년들이 없대요. 열 명 중 한 명이 크리스천이라고 하는데 아직도 똑같은 패러다임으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합시다. 여러분, 국제적인 기도를 합시다. 이 나라를 살리는 찬양과 기도를 우리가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이 찬양하고요, 주여 삼창하고 제 기도하고 저는 내려가고 이제 목사님께서 또 기도 인도를 하실 겁니다. 아, 왜 이렇게 길어? 여러분, 물리적 시간을 초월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카이로스 때에 오늘 전 내려가면 이제 끝나요. 오 분 십 분 길어진다고 시험되지 마시고 우리 눈물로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개인의 영성만 관심을 가져서 이 나라가 하나님을 떠나는 구조가 되는데도 내가 입 닫고 눈 멀고 있었습니다. 누구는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성경적 견해를 냈다는 이유만으로 형사 재판을 받고 있는데 똑같은 법이 제정되면 성경 문서가 성차별 혐오, 서혐오 문서가 되는데도 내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인데도 불구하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주여, 이렇게 내가 무지했습니다. 나 또 넘어질 수 있어요, 주님. 음란에 넘어지고요, 세속에 넘어지고요. 근데 주님, 주님이 알지 않습니까? 나 주님 사랑해요. 주님께서 나 만나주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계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안 믿겨지는 것과 실제로 성령님이 여러분 마음 안에 있는 건 상관이 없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우리 모두 이 찬양 진심으로 올려드리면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여러분 이 시간 진짜 예수 그리스도 믿고 살는 그런 멋진 크리스천 되는 거 결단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선택하십시오. 예수에 사로잡히십시오. 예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왜 제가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냐? 예수님께서 저의 인생을 책임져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찬양하고 우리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